놋쇠 밥통, 놋그릇. 주로 놋그릇 쓰, 쓰, 쓰던 시대가 일제시대, 조선시대 놋그릇 썼던가?
놋그릇을 조선시대에 쓰기는 썼지만은 이런 형태들은 조선시대까지 아니야.
어, 음, 음, 일제시대 대통령 된가, 그러면?
전 그런 거지. 사오십 년대 뭐
사, 사오십 년대, 어, 사오십 년 동안 지금 이천 년, 팔십 년. 그래도 그 백 년, 그거 백 년 된 거네.
백 년까지는 못 되지. 뭐 그런 거 뭐 다 뭐 육십 년에서 팔십 년 그런 사이야.
음, 아, 놋쇠 밥통. 음, 뚜껑에도 이렇게 문양이 들었고, 음, 무슨 뭔가 대나무하고, 아, 아, 종이를 일일이 찍어갖고 이렇게 만든 거구만. 방자가 있을 것이고. 뚜껑, 아, 뚜껑도 무겁다, 놋쇠라서. 음, 방자구만. 방자라는 것은 두들겨서 만든 거.
<laughs> 하여튼, 하여튼 젊은이들 같은 얘기 같아.
<laughs>
이.
아니요, 아니요, 선, 선지를 제대로, 설명을 제대로 해야지. 이렇게 보니까. 음, 방자, 그렇고. 천구백사십 년도 이후 조선시대에 있었으면 그 이후에 대통령 대체적으로 놋쇠 밥통.
음.